안녕하십니까, 볼륨버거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팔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오십일 분입니다. 제가 공개적으로 어제는 무료 영상을 안 올렸습니다. 맨날 올릴 필요가 없더라고요. <laughs> 결국에는 유료로 나를 믿고 어, 방송을 들으시는 분한테 충성을 다하는 것이 맞지, 무료로 많이 할 필요 없다. 무료는 그냥 형식적으로 하면 된다. 후행적으로. 다른 유튜버들도 다 그러더라고. 이때까지 내가 무료로 어, 선행적으로 다 알려줬지. 어, 이제 그런 거 많이 없어. 어. 자, 후행적으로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알려드릴게요. 어제 내가 뭐 어떤 강의를 했냐?
또한 위험한 게 티엘티 입장에서 보셔야 돼요. 티엘티. 티엘티가 구십육이기 때문에 채권금리가 떨어져도 티엘티가 구십육까지 채권 가격이 구십육까지 올라가요. 티엘티가 구십육까지 올라간다면 채권금리가 구십육까지 티엘티 구십육까지 떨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이상은 웬만해서는 안 떨어진다. 웬만해서는. 근데 장중가가 장중가가 구십오 점 삼사가 아니라 막 백 찍히죠. 백 찍혀버리면 이거 내일 어, 콜 수치가 백십 뭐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그러면 그 가격이 정당화되는데 오늘 기준으로는 내일은 내일 생각해야 돼요. 오늘 기준으로는 티엘티가 구십육일 때가 주가가 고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심하셔야 돼요. 티엘티가 구십육일 때가 주가가 고점이다. 그러면 반대로 티엘티가 이 티엘티 채권 가격이 내려가면 내려가면 자리입니다. 파월 게 맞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위험한 자리예요. 올라도 크게 얼마 못 올라요. 티엘티 때문에. 티엘티 때문에 제가 공정가치도 한동안 안 보여드렸죠. 자, 지금 이 공정가치가 이게 지금 오늘 영, 오늘 미장에 영향을 미칠 유동성입니다. 원래 공정가치 따지면 이게 삼천칠백이십팔인데 방향성을 보자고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 어제 아래, 그러니까 어, 이틀 전이라고 할게요. 이틀 전. 삼 일, 아, 삼 일 전. 오늘 기준으로 하면 삼 일 전이 되겠죠. 삼 일 전을 보면 어떻게 되죠? 유동성이 줄었다가 그 다음에 어제 유동성이 늘어났죠. 그래서 주가가 오를 수 있는 방향성, 유동성 입장에서 방향성 나왔고, 오늘은 유동성이 한 삼십 포인트 줄었죠. 유동성 입장에서 보면 오늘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받는 게 맞아요. 유동성이 줄었기 때문에.
자, 거짓말 아니죠? 내가 어제 강의할 때 멤버십 분들한테 어제, 어제는 특별히 변곡점이라서 일반, 일반 멤버십 분들한테 그 옵션 강의를 다 보여준 거예요. 어제만, 어제만. 원래 프리미엄 분들한테만 보여주는. 증거자료 딱 됐죠?
그러면 구십육 그거 티엘티가 왜 티엘티 콜월에 왜 부딪혀서 떨어질까요, 주가가? 실업자 지수 때문에 그랬지. 실업자 지수. 그것도 내가 당겨, 다 남겨놔서 혹시나 해서 몸이 아파서 어제 일찍 잤는데 우리 멤버십 분들 걱정이 돼가지고 혹시나 내가 강의하다가 거꾸로 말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뭐. 자, 그리고 어, 멤버십 분들도 이 방송을 보시겠지만 게시판에 제가 자료를 남겨놨습니다. 게시판에 이거 다 읽으세요. 당연히 오늘 장전에 또 제가 리뷰를 한 번 더 해드릴 거예요, 영상으로. 그리고 어제 제가 그거 말을 했잖아요. 채권금리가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고, 뭐 이건 상식적인 거라서 채권금리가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고 이래 되면 이래 되고 맞죠? 어, 이렇게 해서 무료분들은 어, 강의 내용을 확인하셨고, 이번에도 방향성이 틀리지 않았죠. 티엘티. 내가 티엘티 기준으로 봐라. 주가가 올라도 얼마 못 오르고 오히려 꼬라박는다. 그 트리거는 실업자 지수. 그 실업자 지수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블룸버그 리서치 다 방향성이 틀리다. 이거는 방향성이 틀리면 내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다. 하지만 블룸버그 리서치 자료를 기준으로 사고할 필요도 있다. 근데 결과가 뭐예요? 결과? 실업자가 낮게 나왔잖아. 실업자가. 그게 주가가 떨어진 건 당연한 거지. 티엘티 저항이 부딪혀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주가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많이 떨어질 거라고는 아, 그 정도는 나 예측을 못했어. 근데 공정가치를 보면 공정가치가 상대적으로 최근에 유동성 빠진 것보다는 많이 빠졌어요. 공정가치 유동성 감소한 걸 보면 이렇게 많이 빠진 건 정당화돼. 정당화되는데 생각외로 좀 많이 빠졌어요. 근데 장대음봉이야. 장대음봉. 장대음봉인데 그럼 오늘 잭슨홀 제가 알아본 기관자료의 view는 뭐냐? 뭐 나와봐야 알겠죠. <laughs> 멤버십 분들은 게시판 확인하시고. 옛날에 내가 아니다.